백여치 역할을 맡은 정려원입니다. 너무 반갑고요. 일단은 계속 아픈 역할만 해서 이제는 좀 안 아픈 역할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던 찰나에 너무나 엽기적이고 재미있는 캐릭터를 만나게 돼서 매일매일이 숨가쁘고 행복하고 롤러코스터 같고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과 선배님들과 호흡을 맞출 수 있다는 것도 정말 큰 축복인데 이것은 제게 자주 오는 것이 아니라 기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다각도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싶고요. 작품이 잘 될 거라고 그냥 믿고 있습니다. 워낙 너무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 그러시니까 제가 저만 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. 저희가 좀 많이 차려놓은 게 많습니다. 예, 차려놓은 밥상에 먹을 것도 많습니다. 저희 뷔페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차려놓은 뷔페 저희 잘 먹겠습니다. 자, 다음 홍수현 씨.
네, 안녕하세요. 차우희 역을 맡은 홍수현입니다. 예. 저는 작품 전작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요. 작품이 너무 재밌고 경쾌하고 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작품이에요. 대본을 전 너무 재밌게 읽었거든요. 근데 또 촬영하면서도 이렇게 선생님, 선배님 다들 호흡도 너무 잘 맞고 또 즐거운 분위기에서 힘들더라도 즐거운 분위기에서 잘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아직 오늘 이렇게 편집된 거 처음 봤는데 너무 기대가 되고요. 여러분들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계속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김서형 씨.
네, 안녕하세요. 모가비 역을 맡은 김서형입니다. 네, 저도 SBS에서 쭉 뵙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작년에 이어 또 이 자이언트 팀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행운이고요. 그래서 현장에서 이 분위기가 어느 드라마 못지않게 단합이나 분위기 현장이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편집본을 이렇게 제대로 처음 봤는데 너무나 재밌는 드라마가 나올 것 같고요. 또 저 개인적으로도 항상 늘 왜 이렇게 차도녀 같은 역할을 많이 하는가 싶기도 한데 이번 역할에서는 좀 그래도 다양한 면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.